반갑습니다, 여러분. 외과의사 이준서입니다. 오늘은 요즘 블록체인 업계에서 가장 뜨거운 자산, 솔라나와 그 솔라나를 활용한 새로운 기회인 솔라나 스테이킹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솔라나는 빠른 속도와 낮은 수수료를 강점으로 빠르게 성장했습니다. 이미 디파이, 엔에프티, 게임, 결제 서비스까지 확장되고 있고 글로벌 투자자와 기관들도 꾸준히 들어오고 있습니다. 단순히 알트코인 하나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실생활 속에서 점점 더 활용될 가능성이 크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솔라나를 매수한다는 건 단순한 투자가 아니라 미래 금융 시스템의 지분을 미리 확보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런데 솔라나는 그냥 들고만 있기에는 너무 아까운 자산입니다. 네트워크 자체가 워낙 활발하기 때문에 스테이킹을 통해 훨씬 더 높은 보상을 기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소식이 있습니다. 바로 글로벌 스테이킹 대표 플랫폼인 리도가 최근 리뉴얼을 거치면서 드디어 솔라나 스테이킹까지 지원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원래 리도는 이더리움 기반으로 유명했는데 이번 리뉴얼로 솔라나까지 커버하게 되면서 투자자들에게 새로운 기회를 열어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꼭 기억하셔야 할 점이 있습니다. 리도의 솔라나 스테이킹을 이용하려면 개인 지갑은 반드시 솔라나 기반의 팬텀 월렛을 사용해야 합니다. 메타마스크 같은 이더리움 지갑은 지원하지 않습니다. 팬텀 월렛을 설치하고 리도 플랫폼에 접속해 지갑을 연결하면 바로 솔라나를 예치할 수 있습니다. 이때 최소 일 솔부터 예치 가능하며 락업 기간은 본인이 직접 선택하면 됩니다. 단기적으로 며칠만 맡길 수도 있고 장기적으로 일 년 이상 묶어서 더 큰 보상을 노릴 수도 있는 거죠. 사용 방법과 리도 솔라나 주소는 영상 댓글과 더보기란에 남겨두었으니 꼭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리도를 통해 솔라나를 예치하면 보상률은 정말 눈에 띕니다. 삼십 일에 오 퍼센트, 구십 일은 이십일 퍼센트가 넘고 일 년을 맡기면 무려 구십일 퍼센트가 넘습니다. 솔라나를 그냥 지갑에 보관하는 것과 스테이킹으로 굴리는 것의 차이는 일 년만 지나도 엄청난 격차로 나타나게 됩니다. 혹시 이런 높은 수익률이 너무 과장된 것처럼 들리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구조를 보면 이해가 됩니다. 솔라나는 매일 수십억 건의 거래에서 발생하는 수수료가 꾸준히 쌓이고 리도는 이 보상을 다시 재스테이킹해 복리로 굴려줍니다. 여기에 대형 디파이 프로젝트와 연결되어 일반 투자자가 접근하기 힘든 추가 수익까지 가져오기 때문에 이런 결과가 가능한 겁니다. 그리고 리도가 솔라나 스테이킹을 지원하게 되면서 글로벌 투자자들이 빠르게 참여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솔라나의 유동성이 크게 올라가고 시중 유통 물량이 줄어들면서 가격 안정성과 가치 상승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스테이킹이 활성화될수록 이자는 물론이고 자산 가치 자체까지 동시에 올라가는 선순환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사용 방법과 리도 솔라나 주소는 영상 댓글과 더보기란을 꼭 참고해주세요. 결국 리도의 솔라나 스테이킹은 보관만 할 때보다 훨씬 높은 보상률, 시간이 지날수록 불어나는 복리 효과, 디파이 연계를 통한 추가 수익, 그리고 유동성 강화로 인한 가치 상승까지 모두 기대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글로벌 투자자들이 이미 신뢰하고 사용하는 플랫폼이라는 안정성까지 더해집니다. 여러분, 솔라나는 그 자체로도 충분히 매력적인 자산입니다. 하지만 지금은 리도의 리뉴얼 덕분에 팬텀월렛을 연결해 최소 일 솔부터 직접 예치하고 원하는 lockup 기간까지 설정해서 스테이킹할 수 있는 길이 열렸습니다. 앞으로 솔라나를 그냥 들고만 있는 투자자와 리도를 통해 적극적으로 스테이킹하는 투자자의 차이는 시간이 지날수록 크게 벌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가격만 바라보며 불안해할지 아니면 안정적인 보상과 가치 상승을 동시에 가져갈지는 결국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사용 방법과 리도 솔라나 주소는 다시 한번 알려드리지만 영상 댓글과 더보기란을 꼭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이번 내용이 여러분의 투자 판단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정보와 새로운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